아, 이제 딱 이제 인간들의 시점에서 한 번씩 보여주네. 자, 선물. 스카프네. 아, 스카프 좋지. 가자. 저장하고. 혹시 모르잖아. 저장하고. 게임 안 끝내고. 좋아, 좋아. 자, 다음은 세 번째. <clears throat> 보아 타르데. 이건 뭐지? 포르투갈? 아직 한국어도 나오는 거 아니냐? 안녕 이러면서. 역시 범국민적인 아바마마야. 결국 우린 지구를 파괴하면서 얘는 <laughs> 아바마마라는 애는 여행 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이번엔 10cm부터 시작합니다. 50cm까지 키운다. 9분 주네, 9분. 뭐 크로와상도 있고 나비도 날아다니고. 짜짜짜 짜짜짜. 오케이, 일단 딸기. 오케이, 블럭. 오케이, 일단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보자. 야, 뭐야, 생선이 있어 여기. <laughs> 뭐야 저거. 어야야야. 먹을 수 있나? 꽃! 꽃 좋지. 오케이, 꽃이야. 정답은 꽃이다. 좋아 좋아. 꽃 먹고. 나비도 있고 뭐. 나중에 풀떼기 다 통째로 먹어야겠는데? 개똥구리. 개똥벌레지? 개똥구리가 뭐야? 빠빠빠라빠. 아, 이것도 예전에 많이 들었던 노랜데. 칫솔. 칫솔 때문에 이거 난리네 아주. 자, 이제 캔 먹으러 가자. 캔. 캔 가능? 오케이. 이거지. 쥐들 이제 약간 무서울 거야, 쥐. 응, 들어와. 와, 큰 거 눌리네? 일로와. 경쟁자는 용서하지 않는다. 일로와. 어? 야, 안 잡힌다. 아직 아닌구만. <gasps> 참새 정모하고 있네. 참새가 무슨 치킨을 뜯고 앉아있어. 어, 개! 어, 개는 안 돼. 헐, 경쟁자가 나타났다. 쥐 일로와. 타코야키 판 들고 다니는 쥐가 있네. 저게 뭐야? 일로와. 판째 들고 와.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냠냠냠냠. 여기 뭐 있는 거지? 올라가자. 수리검. 폭죽 세트가 있네, 여기는. 와, 여기, 길거리도 있어요, 여기. 맵 되게 넓어. 지금 27cm야. 아직 많이 있어. 9분 준 이유가 있네, 이게. 해야 될 게 많아. 야, 고양이 생겼어. 어!
자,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점령. 좋아. 오케이, 점령했고. 네, 이것도 가져오고. 3세 일로와. 아이고. 자, 이제 좀 커졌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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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밥그릇은 아직이구나. 야, 곰돌이 가능? 아, 곰돌이 불가능. 캔. 저 캔, 이제. 캔이랑 접시랑 이런 거 다 먹을 차례야. 캔 먹고, 접시에, 챙길 거 다 챙기자. 나비 다 들어와. 이 동네는 다 쓸고 일어난다, 내가. 간장병도 얻고. 아, 저 생선은 아직인가. 최종 보스네, 제가. 고양이 조심. 그럼 저 오른쪽으로 지나가자, 이제. 간다, 간다. 개 조심하고. 야, 밥그릇 있어. 야, 잠깐만. 페트병이 최고네. 페트병. 떡상! 떡상 가자. 와, 휴지도 있고. 야, 사람이 견문이 넓어야 돼. 이런 꿀템을 앞에다 두고 고작 밥그릇 하나 얻겠다고 그러고 있다. 일로와. 이제 무시 못할걸? 너희들이 두려워할 대상이 됐어, 내가. 일로와. 와, 신발까지. 낙서도 있네, 막. 샌들 좋아한다고? 오케이. 샌들 오래간만에 듣네. Japanese 등불까지. 화로 가능? 오케이, 가능. 자, 지금 4분 9초 걸렸거든? 아직 아니거든. 더 해야 되거든. 그치? 이대로 만족할 수 없어. 오케이, 가능. 이제 통도 가져가고, 음식 가져가고, 나중에 벽을 뚫고 지나갈 수 있나 보다. 소화전은 아직이고. 아, 저 위를 못 먹은 게 좀 약간 후회가 되네. 밥그릇 가져와. 여기, 여기. 아, 페인트 좋지. 페인트 좋아요. 개도 있네, 여기? 방금 개 봤지? 개 뭐야? 개 쟤 좀 약간 센 앤가 본데, 개? 아, 그러네. 개 졸라. 개! 오케이, 개 먹었어요. 오케이. 인형도 먹었고. 아직도 5분 남았어. 아직 더 해야 돼. 오케이, 이거 먹고.
와, 여기 뭐가 겁나 많은데? 무슨 푸른 개도 있고. 푸른 개 들어올래? 가자. 라라라라라. 야, 고양이가 방금 벽으로 사라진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 예, 좋고요. 밀크보틀도 나쁘지 않고. 나중에 커지면은 낙서도 붙어요? 와, 그거 좋은걸? 기대되는걸? 고양이 가능? 아, 고양이 불가능. 아직. 고양이 좀만 더, 좀만 더. 고양아. 마이크로폰은 뭐야? 마이크도 있어? 아, 고양이 먹고 가고 싶은데. 아쉽다. 오케이. 야, 울타리 먹었다. 울타리 먹었으면 끝난 거지. 들어와. 냐옹아. 아, 아쉽. 저 울타리만 먹어도 아. 화분? 화분 오케이, 가능. 화분 좋구요. 이거 먹고. 저 인형 먹자. 인형 먹고. 좋아. 아, 야. 먹을 거 다 먹고 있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야, 고양이 들어와. 냐옹아! 냐옹아, 일로와. 냐옹아! 어디 가, 냐옹아? 같이 가자! 오케이! 냐옹이 갔어. 낙서 붙었어, 낙서. 좋아, 낙서 붙었어. 책가방? 책가방 가능? 가능. 이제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와, 방금 뭔가 뭔지도 모르고 잡았어. 개 가능? 일로와. 견원지간이라고 아니야? 들어와. 자식, 날 곤란스럽게 했겠다. 먹고. 아, 이것도 가능. 파일론 가능. <laughs> Mailbox 가능. 헐! 아, 일로와. 만날 때가 됐어. 형제 만나러 가자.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어디 갈 거야? 일로와. Yes! 야, 벽돌 가능. 가자! <laughs> 야, 위에 있네, 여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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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박수 짝짝. <laughs> 아, 인간까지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인간까지 안 커질 것 같아 이거. 아, 사다리도 안 되는데. 아, 아쉽다. 종. 이거 먹을 수 있나? 자판기? 아, 자판기 안 돼. 자판기까지 갔어야 되는데. 아쉽다. 일로와, 일로와. 맨홀 뚜껑. 오케이, 맨홀 먹었다. <laughs> 미친, 맨홀 뚜껑을 먹다니. 야, 근데 너무 커져가지고 제어가 안 돼, 이제. 가자! 야, 모래성 먹자, 모래성. 아, 아쉽. 모래성 아직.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이제. 야, 가질 못해. 너무 커져가지고. 일로와, 이거 다 들고 와. 예. 야, 91. 아, 100은 만들고 싶었는데 아쉽다. 됐어. 아, 재밌어. 확실히 재밌다. 아, 불쌍해도 어쩔 수 없어. 이건 이런 게임이야. 좋아, 좋아, 좋아. First time outside라는 도전과제 달성했어요. 첫 번째 산책인가요? 키친. 부엌이래.
ねえねえ、さっきテレビで星がなくなったって言ってたよ。
ほ ほほ、そんなことがあるものですか。
테레비에서 별이 사라졌대.
さあ、タクシーが来ましたよ。
택시 왔대.
本当に言ってたのにな。なあ。
믿어주지 않나봐, 부모님은. 얘네 운명은 어떻게 될까? 진짜. 자, 다음! 별들이 사라진 지구. 그리고 이웃집도 우리 집에 make cancer? 나중에. 이제 이웃집도 사라질 위기에 처했죠. 이건 무슨 언어지? 스페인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이번엔 5cm로 시작하네요? 근데 1m야. 제한 높이, 제한이. 10분 주네? 헐. 아, 점점 어려워지는가 본데, 이제? 아, 이 노래. 이 노래도 알고 있지. 그래서 다 일단 붙이자고. 아우, 좋아, 좋아. <laughs> 좋아, 깔끔해.
뭐야, 이거 채운 게? 아, 지우개 아직이다. 지우개 아직이야. 아, 배터리도 아직이야. 카라멜? 카라멜 먹으면서 일단 좀 커지자. 마작이야, 이거? 카라멜. 마작. 아, 지우개 아직? 지우개 가야 되는데? 아쉽다. 배터리 가능? 가능! 좋아. 뭐지? 오케이. 10cm 됐다는 거죠. 그리고 지우개. 지우개 일단 다 먹고 가자. 지우개만 한 게 없거든. 자, 좋고. 그리고 여기 뭐가 있거든? 어! <laughs> 아, 너무 커졌네. 쥐 일로와. 쥐 안 돼, 이제. 상대가 안 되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뭐 레고쥐가 있어, 무슨. 저 앞에 무슨 초목 미니어처 있거든? 다 가져와. 다 <laughs> 내놔. 다 브로콜리로 만들어버리겠다. 젓가락도 있네, 무슨. 귤 먹었고, 젓가락 가져와. 아, 개. 걔는 아니야. 여기도 밀어. 여기 밀고, 쥐 들어와. 아, 더 이상 탈출할 수 없다. 여기 막다른 길이네. 연필깎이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가능? 오케이, 가능. 치즈쥐. 들어와. 톰과 제리도 아니고. 이것도 먹고, 먹을 거 다 먹고. 배터리가 있네, 여기. 배터리 싸르르. 싸르르? 슝. 이제 바깥으로 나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책. 책 좋다, 책. 책 좋아. 그 다음에 음료 스캔. 음료 스캔하고 뭐 없나? 이제? 총이 있네. 전기 테이저건이 있네요. 테이저건 가능? 아, 가능. 테이저건이 아니었구나. 물총이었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야, 돼지 저금통 있어. 엄청 귀엽게 생겼네. 참새! 가능! <laughs> 무섭지, 이제? 무서워해야 될 거야. 이거 꽃, 꽃 가능. 오케이, 꽃 먹고, 이것도 먹고. 꽃이 최고의 아이템이네. 너 너무 지금 방향 제어를 못한다. 너무 커져가지고. 으악!
야! 저 위로 가서, 아, 여기도 있었네. 여기를 가야 되네. 이걸 먹어야 되네, 이걸. G, 엽서, 아야, 집서가 아니구나. 디쉬레그가 뭐야? 여기도 먹고. 7분 남았거든? 아, 캔 좋다. 나중에 사람도 막 굴리겠죠. 그럼 1m면 이제 사람과 견줄 수 있을 정도야. 지금 얘네들은 약간 이 약물고 모른 척 하는 건데 1m쯤 되면 이제 모른 척 할 수가 없어. 엄청난 덩어리가 굴러 들어오고 있거든. 산사태랑 다름이 없어. 자, 좋아. 실내화. 실내화. 꼈나? 자, 이것도 먹고. 빛, 손전등, 쓰레받기. 헛! 먹고. 아, 이건 안 되고. 헤어드라이어, 실내 슈즈. 이렇게 책가방 아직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겠다. 쟤 말고 미니카만 빼고. 오케이, 좋아. 인형. 좋아. <laughs> 아주 좋아요. 벌써 50. 좋아. 아직이야. 내 욕망 끝나지 않았어. 좋아. <laughs> 좋아. 너의 여름방학은 덩어리로 교체되었다. 일로와. 주방 다 들고 와. 테루테루 보즈다. 일로와. 다 건너와. 이리와. 이제 보이지도 않아. 미치겠어. 야, 뭐냐, 이게. 내가 뭘 붙이고 있는지 모르겠어. 라면, 접시, 돼지저금통. 나 방금 선물을 얻었대. 변소도 있네. 아, 이게 뭐야. 내가 뭘 붙이고 다니고 있는 거지. 와, 이거 다 붙인다. 가자! <laughs> 이걸 라이브 TV 먹냐고요? 나중 되면 먹지 않을까, 이거? 나 이 맵에 제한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붙일 수 있는 거면 뭐든지 다 붙일 수 있는 걸로 알아. 크기만 커진다면. 이거 봐, 상자 봐봐. 아, 울타리. 야, 이제 지금 집 고양이가 사라졌거든. 넋이 빠졌구만, 아주. 입이 다물어지지 않지?
야, 개집 가능? 아, 개집 아직. 화분 먹고 싶은데? 화분 가능? 아, 아쉽죠. 내 작물을 먹네? <laughs> 헐, 미친. 아, 시간 얼마나 남았지? 아, 4분 남았네. 라이브 TV 먹었습니다. 야, 씨, 움직이는 게 어려워, 이제. 야, 가고 싶어. 얘들아, 보내줘라. 난 더 넓은 곳으로 떠날 거야. 날 내보내줘! 날! 좋아! 좋았어. 예, 집 밖으로 나왔다. 날 괴롭히던 것들. 이 더러운 알시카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모조리 없애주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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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가져와. 1m 넘었거든. TV 또 있네, 여기. 어허, 꼬마방이었구나, 여기. 미안하다, 야, 꼬마야. 너의 여름방학. 안 돼! <laughs> 미안해! 외계인이 미안해! 야, 고양이다. 냐옹아! 야! <laughs> 뭐야, 이제? 야, 아직 3분이나 남았어요, 여러분들. 믿을 수 없지만 3분 남았다. 뭔가 많이 먹고 있어. 아직 쓰레기통은 먹지 못하는 것인가. 일로와. 다음. 아, 고양이 먹고. 아, 시바견 들어와. 와, 뭐야, 이거 뭐. 헐, 미친, 여기 위에도 있어. 봤어요, 방금? 야, 나 저기 올라가고 만다. 올라간다, 내가. 아, 아쉽나. 가나? 못 가나? 못 가는 것 같아. 아, 막혀있는 것 같아, 좀. 아, 돌진했는데 위에 막혀. 고양이 들어와. 안녕. 깔끔. <laughs> 아, 시간 더 줘라. 개재밌네, 이게.
에, 거의 초토화 다 됐어. 아까 이 골프 치던 애 어디 갔냐? 설마 벌써 먹혔냐? 아, 들어와. 집도 다 들어와. 에, 사다리 있지 않았나? 사다리? 사다리 들어와. 아, 뭐 약간 천사 같은 애도 돌아다닌다? 신의 경지에 오른 것인가? 드디어. 약간 이제 성불 직전인데 좀? 나 왜 이래 화면이. 나 가는 거야? 나 약간 하늘로 가기 직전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위에 또 있어요. 심지어. 1m 31cm. 한 집안을 초토화시켰다. 그리고 이웃집 고마 여자아이까지. 챔피언 벨트네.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게 구성 요소가 장난감이 제일 많다는 거네.
続報です。
속보입니다.
星空に回復の兆しが見え始めました。原因は現在調査中とのことです。
早く来なさい。
ねえ、今度は星 が増えてきたみたい。
별빛이 지금 복구되고 있대.
はいはい、早くしないと飛行機が出てしまいますよ。
빨리 안 하면 비행기가 떠버릴 거야 이러면서.
本 当に言ってたの にな。